안동 증류주 세계화를 위해서 안동시와 경북도에서는 티에프팀을 꾸리고 현지 실사를 가는 등 여러 가지 계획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주요 핵심 과제들도 발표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일단 지난 이월에 경상북도와 안동시와 또 소주 대표자들과 함께 위스키의 본고장 스코틀랜드를 다녀왔어요.
음, 어.
그리고 또 티에프팀을 구성했고 이미 기술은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세계화시킬 것인가는 선진시장을 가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는 일단 규격화가 안 돼 있다. 그다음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포장 디자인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음.
병, 포장 이걸 세계화 수준으로 빨리 끌어들여야 되는데 좀 나쁜 말로 표현하면 우리는 동네 수준에 머물러 있지 않느냐.
음.
이런 우리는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동시에서는 지금 어떤 걸 구성하고 있냐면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넓은 술 테마파크를 만들고 싶어요.
어.
술 산업이 발전되면은 일 차 산업부터 육 차 산업까지 다 발전합니다. 농업의 부가가치를 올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려면은 안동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술, 가양주 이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전시하면서 전국에 있는 술을 안동에 다 갖다 놓는 겁니다. 대한민국 술을 보기 위해서는 무조건 안동에 와야 된다. 그 중심에 안동소주가 있다는 얘기죠. 영국이라든가 독일, 일본의 대형 와이너리에 가면은 전체 관광객이 그 와이너리는 필수 코스로 들려갑니다. 그 지역의 특산물까지 모든 소비가 다 이루어지거든요. 명품 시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규모가 돼야 된다. 그러면 개별적으로 투자하기는 너무 힘들 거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테마파크 안에 대규모 생산시설까지 만들어서 해외에서 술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싶은 사람은 안동에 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재배, 생산, 전시, 체험까지 모든 게 원스톱으로 이루어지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저는 이 안동시 계획을 보면서 아, 참 반가우면서도 시장님 뵈면 좀 부탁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어. 좋은 시간이네요.
네. 세계화를 위해서 벤치마킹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데 안동소주라고 하는 브랜드가 국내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음.
음.
결국 술을 가정에서 소비하거나 음식점이나 술집에서 소비하거나, 그러니까 안동에 오면 먹을 수 있는, 맛볼 수 있는 이런 식당들에 찾아가면 안동소주가 늘 함께 갖춰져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안동시에서 좀 지원을 해주시면 어떻겠나. 세계화 전에 국내화가 먼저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나 부탁을 좀 드립니다.
나라부터, 네. 음.
제가 거기서 이제 한 가지 좀 보태면은
네.
네.
안동에는 음식 문화가 발달돼 있잖아요. 그중에서도 안동 간고등어와 안동 문어가 정말로 유명해요. 이거는 이제 국내적으로 알려져 있는 거예요.
네.
왜 유명하냐면은 안동댐에서 잡아서 유명한 거예요. 그래서 맛이 아주 특별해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반드시 안동 소주를 끼워서 먹어야 맛이 배가가 난다는 이야기죠.
네.
그래서 이러한 세트 메뉴를 개발해서 이렇게 파는 사람에는 안동시가 보조를 해줘가지고 할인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전국의 상품으로 팔려는 이런 계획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막 힘이 막 납니다.
네.
<laughs> 안동소주는 여전히 그 우리에게서는 굉장히 전통주 중에서는 굉장히 비싼 고가의 술이고요. 또 저는 그 전략이 맞다고 보는 쪽인데 그러면 사실은 소수의 사람들이 주로 즐기는 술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일반 대중에게 어떻게 그 넓힐 건가 하는 고민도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어떤 그 층위의 그 술들 개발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술은 어쨌든 그 지역의 음식과 가장 페어링이 잘 된다고 봅니다. 근데 그 페어링을 지속적으로 좀 같이 만들어가고 술이 가지고 있는 가치하고 음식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계속 좀 만들어내는 음. 이런 노력들이 전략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루어질수록 만들면 안동 소주의 성공이 안동 소주의 성공만으로 안 끝날 거다.
음.
그러면 지역의 음식과 문화의 수출까지 이렇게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그 고민들이 좀 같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또 안동소주의 큰 미션이 하나 주어진 것 같네요.
네네, 아, 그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이게.
네.